자, 이번에는 절대값을 갖고 있는 일 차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그 절대값 있는 방정식을 이렇게 풀었었어. 기억나니? 절대값 x가 이렇게 있고 여기 사야. 그럼 x가 뭐니 물어보면 다 다 대답하잖아. x가 뿔마 사라는 거 알고 있죠? 오케이. 자, 그런데 뭘 풀어라? 만약에 절대값 x가 사보다 작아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보다 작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쓸 거냐 하면 이 친구는요. 어, 사보다 작아? 사보다 작은 쪽에 있어? 그러면은 x가 빼기 사하고 사 사이에 꼽사리 끼게 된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알았니? 어, 요 사이에 있는 게 여기 들어가면 다 사보다 작잖아. 어, 반대로 그러면 절대값 x가 만약에 사보다 크다 그랬어. 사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사보다 크다고? 그러면 x는 빼기 사보다는 작고요. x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쓰면 돼. 어렵지 않지? 응, 어렵지 않아. 응, 그러니까 일로 와봐. 얘 풀래. 전체 절대값이 삼보다 작다 그랬죠? 그럼 얘를 그냥 풀어주시고 이엑스 빼기를 쓰시고 얘는 어때? 삼보다는 작은데 빼기 삼보다는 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됐지? 여기다 일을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이엑스 여기 사가 될 거고 이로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일, 엑스 이 라고 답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뭐 간단하게 하시면 되고요. 어 근데 얘는 양쪽이 이렇게 있죠? 아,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얘는 봐봐, 잘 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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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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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잖아. 그치? 가능하잖아. 근데 또 뭐가 나온다? 뭐가 나오냐? 음수도 갖고 있잖아. 음수도. 음수도 갖고 있을 수 있잖아. 요 안에 있는 친구가. 그럼 어떻게 하면 x 빼기 일이 마이너스 오와 빼기 삼 사이에 있을 거야. 근데 마이너스 오가 더 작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보다는 클 거고 빼기 삼보다는 작거나 같겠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럼 마무리하면 되지. 일만 더하면 되죠? 그러면 사 x 육이고요. 얘는요, 일을 더하면 빼기 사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답을 쭈루룩 써주시면 되는 거야. 알겠니? 절대값이 이렇게 하나 정도 있는 거는 뭐 가볍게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밑에 유제 풀면서 연습하시고요. 우리 다음 용어로 얼른 갑시다.